안녕하세요, 김기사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어, 갑자기 추워져 가지고 저도 지금 이렇게 후드티를 입고 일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주에는 또 약간 온도가 상승한다고 하니까 음, 내일은, 다음 주에는 좀 따뜻하겠죠. 아, 오늘은 작업하러 가는 게 음, 폴딩도어 방충망을 설치하러 갑니다. 어, 폴딩도어 많이들 아시죠? 카페라든가 지금 전원주택 또는 뭐 아파트에 보면은 요새는 확장할 때 중간에 있는 샤시를 빼내고 폴딩도어로 많이 설치들을 하세요. 음, 근데 실내 쪽은 굳이 방충망을 설치를 하지 않아도 되는데, 어, 전원주택 썬룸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카페, 이제 카페라든가 아니면 뭐 고깃집, 환기 때문에 그 폴딩도어를 달아서 문을 확 열어놓으면 환기가 굉장히 잘 되거든요. 그래서 썬룸을 이제 만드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제 대부분 전원주택에서 이제 고기를 구워 먹거나 아니면 그쪽에서 파티를 하기 위해서 많이 만드시긴 하는데, 문제가 이제 폴딩도어로 이제 개방감을 주는 건 좋은데 이제 벌레가 너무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방충망이 이제 필요성을 느끼는데, 이제 폴딩도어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길이라든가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일반 방충망으로는 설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존에 하던 것들은 그 주름 방충망, 또 자바라 방충망으로 이제 많이 설치를 했었는데, 이제 이게 문제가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이제 바람에 의해서 이제 방충망이 빠지는 사건들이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제 요 이번에 새로 개발된 거는 중간에 이제 서포트 바라고 그래서 이제 망하고 망 사이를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바가 하나 더 들어가서 이제 바람이 불어도 잘 안 빠지게 했던 그런 방식을 많이 썼었었는데, 이번에 또 이제 새로운 제품이 나왔어요. 한 개발하는데 한 이 년 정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제가 개발한 건 아니고 집엔존에서 만들어낸 슈퍼스크린인데, 어, 이거는 태풍이 불어도 안 빠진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공장에 가서 실질적으로 이제 만져보고 밀어봤는데, 이게, 어, 진짜 어지간한 힘으로는 안 빠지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설치하러 가는 곳이 망이 빠져가지고 막 씹혔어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이 좀 고민하고 계셨었는데, 어, 제가 이제 이 제품이 이런 제품이 있다라고 설명을 해드리니까 이 제품으로 설치를 하시겠다고 그래가지고 오늘 설치를 하러 갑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장점이 상당히 많아요. 어, 그리고 상당히 튼튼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음, 단점은 일단은 가격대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폴딩도어 방충망보다는 많이 비싸고요. 그리고 좀 설치할 때 좀 까다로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어, 수평을 좀 잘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크게 뭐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설치하고 설치한 영상, 그리고 망이 어디가 망가졌는지 왜 망가졌는지 한번 더 영상을 찍어가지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장에 도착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방충망이 이렇게 같이 씹혔죠. 자, 이래가지고 이게 이렇게 빠져요. 잘못하면 이렇게 빠져서 그냥 접어버리면 씹힙니다. 그래서 요거를 오늘 교체할 겁니다. 교체하고 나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스크린 방충망이 다 설치됐습니다. 자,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작동되는 거 보셨죠? 이렇게 스케일을 그냥 큰데도 바람에 빠지지 않고요. 태풍에도 빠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치를 마무리 졌고요. 어, 이제 마무리를 실리콘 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